안녕하세요. 농촌을 사랑하는 농장 애농팜입니다. 이번 영상은 5번 영상입니다. 주문하실 때 5번 영상이라고 꼭 말씀해 주세요. 그리고 전국으로 택배가 가능하니까 010-6440-8227로 문자 주시면 되고요. 댓글로는 주시면은 제가 주문을 잘 못 받습니다. 이렇게 오늘도 저기 6개 종류를 한 세트로 구성해서 올리겠습니다. 그런데 지금 요 옆에 솔방울이 있어서 잠깐 보여드리겠습니다. 솔방울은 이렇게 이제 예쁘게 잘 키워놨는데도 물량이 세트 판매에다 넣어서 판매하기에는 물량이 아직까지는 조금 부족합니다. 왜냐면은 남들은 뭐 저기 저쪽까지 다 저기 지금 솔방울이지만은 남들은 저 파란한 게 다 솔방울이에요. 남들은 많다고 하지만은 영상 한번 올라가면은 물량이 어마어마하게 나갑니다. 그래서 요 정도 가지고는 저기 세트 판매에다가 솔방울 같은 건 아직 넣을 수가 없어서 다음 기회에 넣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는요, 충북 증평군 증평읍 초정약수로 1402 애농팜 야생화이고요. 카카오톡 내비에다가 애농팜 야생화 쳐도 여기를 안내합니다. 그리고 영상에 올라간 걸 방문해서 구입하실 분들은요, 영상에 올라가고 나면은 적어도 24시간 이전에 오셔야 됩니다. 그 뒤에 오시면 물량이 없습니다. 자, 한 포트당 1,800원씩이고요. 택배비 포함해서 1,800원이니까 10개면은 18,000원, 20개면은 32,000원이죠. 그죠? 32,000원 맞나? 택배비 포함해서 40,000원입니다. 옆에서 맞냐 그래도 아무 말도 안 하고 알려주지도 않네. <laughs> 자, 이해하셨나요? 다시 한번 설명해 드릴게요. 자, 한 포트당 1,800원, 10개면은 18,000원, 20개면은 36,000원이죠. 그게 한 세트입니다. 20개가. 저희는 택배사는 롯데 택배고요. 20개씩 밖에 보낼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그 택배비 포함해서 40,000원이고 이해하셨죠? 예, 그리고 혹시 낱개로 뭐 주문하실 분들은 개당 2,000원입니다. 그리고 여기는 이제 이렇게 다른 곳보다 더 저렴하게 드리기 때문에 화장지 포장을 해서 보내지 않습니다. 화장지 포장을 안 하고요. 그래서 더 저렴하게 드리는 겁니다. 자, 그리고 지금부터는 제가 6종류를 소개를 하겠습니다. 이 6종류 중에서 구매하고 싶으신 것을 고르시면 되는데요. 20포트가 한 세트니까 4개씩 4개씩 5종류 하면 한 세트가 되겠죠. 근데 이제 이 중에서 마음에 안 드는 것도 하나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제가 6포트를 선별해 놓았습니다. 자, 하나씩 하나씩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요것은 데니입니다. 데니. 파란색의 특징이고요. 이렇게 빨간색만 이렇게 많이 원하시더라고요. 근데 빨간색 가운데에 이렇게 파란 것도 하나 있는 것도요, 굉장히 매력 있습니다. 오히려 빨간 것이 더 돋보이고요. 또 이 파란 것은 하나가 있으면 인해서 또 돋보이고 그렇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이제 아만다입니다. 이것도 이제 공주에서 제가 2년 전에 가져와 가지고 지금 팔기는 영상에서 팔기는 처음입니다. 저 이거 한 포트에 7,000원 주고 왔습니다. 처음에 올 때. 근데 요거 지금 자구도 이렇게 많고 좋은데 너무 예쁘죠? 그래서 요거를 제가 1,800원에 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봄이라 뭐 자구 나오니라고 다들 입장이 다 벌어졌죠? 날씨가 또 쌀쌀해지면 얘들이 다 오므라듭니다. 자구는 자구대로 다 키워놓은 다음에 오므라들어요. 그래서 얘는 CU라고도 하고요. 덕스턴이라고도 합니다. 두 가지 이름이 있어요. CU, 간단하게 CU로 하겠습니다. CU, 요것도 역시 1,800원입니다. 자, 그리고 요거는 텍토롬입니다. 텍토롬. 텍토롬은 이렇게 연보라 빛을 띠죠. 이렇게 텍토롬도 너무너무 잘 키워놨는데 옆에 한번 보시면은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물론 뭐 요거보다 못한 것도 있고, 이게 지금도 빼다 보니까 여기 입장이 하나 부러졌죠. 이렇게. 근데 택배로 가면 입장이 부러질 수도 있습니다. 어차피 화장지 포장해도 포장하다가도 부러지는데요, 뭐. 그러니까 이렇게 부러진 거 가지고 저한테 혼내키실 분은 주문을 피해 주세요. 항시 제가 하는 얘기입니다. 자, 이렇게 생겼습니다. 텍토론 또 하나 뽑아볼까요? 이쪽 거 뽑아볼게요. 아우, 이거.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여기 빼다가도 부러졌어요, 입장이. 여기는 지금 너무 많아가지고 햇빛을 못 봐서 파란한 것도 있네요. 자구는 너무 많고 막 빡빡하니까 이래요. 텍토론 연보라색으로서 굉장히 예쁜 거고요. 자, 요거는요, 와인바이솔. 와인바이솔 역시 1,800원. 아, 요거는 이제 이번에는 체리입니다. 체리. 체리가 입장이 더 뾰족뾰족하죠, 영예보다. 색깔은 또 비스듬해요. 근데 입장이 체리가 더 빼쪽빼쪽 하더라고요. 제가 키워보니까. 요렇게 해서 6개인데요. 이 중에서 5개를 고르셔가지고 고르시면은 4포트씩 넣어가지고 제가 5종류를 보내드립니다. 그렇게 해서 택배비 포함해서 뭐 간단하게 4만원. 저 이렇게 너무 저렴하게 판다고 저 뭐 두 군데에서 혼났어요. 어디라고 말하진 않겠지만은 저 너무 싸게 판다고 두 군데에서 혼났습니다. 그렇게 알고 계세요. 자, 지금까지 농촌을 사랑한 농장 애농팜 야생화였습니다. 감사합니다.